안녕하세요. 꼬부티비입니다.
저 서울 속초 자, 첫 처음 서울 총대 어떠신가요?
아, 지금 처음 가가지고 약간 좀 떨립니다. 잘할 수 있을까요? 파이팅!
<laughs>
그 페이스로 하면 그런데 지금 오늘은 진화도 있고 천천히 갈 거니까.
그리고 뭐 같은 티티차라서.
자, 오늘의 일 번 말,
그냥 여지렁이를
이 번 말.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우먼스의 대장님.
<laughs> 아, 제 우먼스 너 봄소풍 나오셨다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의 첫 라이딩 영상은 서울에서 속초 이백 킬로미터 라이딩 영상입니다. 어, 저희는 여덟 시쯤 반지에서 출발을 했고요. 어, 출발했는데 제가 cleat이 잘 안 껴져서 출발을 바로 못했어요. 근데 저렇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더라고요.
잠깐만!
제가 불쌍했는지 모르는 라이더분께서 붙으라고 이렇게 도와주셨는데요. 제 앞에 광나루까지만 같이 가기로 한 노상경 오빠가 이제 저를 보고도 그냥 가고 있네요. 어, 한 칠십오, 팔십 킬로미터까지 가다가 저희는 첫 보급을 했습니다.
다리 어디요?
어, 그러게?
어디 갔어 이거?
응. 아, 어쩐지 뭔가 날 치는 거야. 내 머리카락이 아니었구나. 그래서 아니, 내 머리카락이 이렇게 길었나? 보이는데 왜 저기서 왜 안 쉬지? <laughs> 마음속으로.
아,
왜? 어, 맞아. <laughs> 나도 나 계속 아, 칠십에 쉰다는데 저기 쉬는 거 보이는데 왜 가지? 계속 뭐지? 용문역에서 쉬려나? 이러면서.
불인데.
근데 그럼 저게 땀이 더 마르니까 확실히 그 기모 이너보단 더 낫겠다.
아니, 나는 땀이 많이 나는데 이게 옷이 젖어버리면 체온을 다 뺏기니까 이걸 입어서 땀을 배출해야 몸이 계속 따뜻해져.
그러니까 낫겠다. 그래, 그 쌀, 요즘에 등산도 엄청 핫해가지고 등산 사람들도 이거 엄청 잘 사죠.
아, 안 되죠.
여진님 할만하십니까?
네? 아니, 힘들어요. 힘들어? 아, 생, 그러니까 안, 안 힘든데 힘들어.
아니,
뭐지? <laughs>
몸이, 몸은 안 힘든데 힘들어.
센 척이라고 하죠, 그런 걸. <laughs> 그런 걸 바로 센 척이라고 하죠.
선두 좀 사주세요. <laughs>
상현이 뒤에서 너무 여유 있는 거 아니야?
상현이가 뭐라는 줄 알아요? 뒤에 어때? 경치 보기 좋아.
와, 앞으로 누가 나는데, 와.
그래서 이제 상현이가 세 번째 해준대요. 개웃겨.
아니, 근데 뒤에 따라가면 그렇게 센 페이스는 아닌데 선두 나가면 파워가 삼백씩 계속 써.
응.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
뭐야, 콧물이야?
응.
<laughs> 진짜 콧물이네?
응.
<laughs> 이렇게 만화에 맞춰 이런.
그래야 내가 코를 닦으면 헐어서 아파.
음.
그래가지고 일부러 안 닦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자꾸.
맞아. 아니, 나는 닦아서 맨날 코만 타.
그러니까 닦으면 안 돼, 차라리.
네, 저희는 일 차 보급을 한 뒤 다시 출발을 해서 열심히 가고 있고요. 아직 쌩쌩해 보이는 모습인데 오토바이들도 아주 쌩쌩 가고 있네요. 어, 티티차 뒤에서 고통받다가 맨 뒤로 가서 아주 여유로운 배성훈이 보이고요. 그 앞에 쿠쿠지나 언니, 그리고 제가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속초 가는 길은 약uphill, 약다운힐의 무한 낙타 등이고요. 어, 뭐 경치는 별거 없어요. 옆이 막혀져 있거나 아니면 뚫려져 있거나 거의 그 차이네요. 이렇게 뒤에서 쿠쿠지나 언니가 조금씩 힘들어하고 있고, 저도 쉬어서인지 다리가 잠기니까 이제 힘들어서 파워를 보고 있죠. 그래서 문제는 내 다리였구나 하면서 수신호나 하면서 이렇게 파닥파닥 가고 있습니다. 선두에서 끌어주던 티티중석 오빠가 앞에만 찍으면 뭐 영상에 별거 없으니까 저희를 찍어주려고 이제 뒤로 오고 있습니다. 어, 오토바이가 저 멀리서 또 힘차게 오고 있는데 저기 뒤에 진짜 타고 싶었어요. 어, uphill이 길어지니까 선두에서 티티차로 끌고 있던 동호 오빠도 이제 뒤로 오고 있고요. 어, 동호 오빠가 뒤로 오고 이제 선두에서는 로드 이모님, 상현이가 끄는데, 어, 약간 페이스가 높아져서 진아 언니가 떨어졌었어요. 어, 이때 같이 페이스를 낮춰서 가야 하나 했는데 제 페이스대로 안 오면 뭔가 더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뒤를 보고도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멈추면 더 힘드니까, 어, 고글 빠진 여지는 고글 알아서 끼라고 하고 저희는 정상에서 기다렸다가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다운힐 하면서 이렇게 허리도 가끔씩 펴줘야 돼요. 맨 뒤에서 피 빨면서 온 배성훈이는 이렇게 인사도 하면서 아주 여유롭게 오는 모습이고요. 저렇게 콕 뒤에, 제 뒤에 숨어서 피를 아주 잘 빨고 오고 있었네요. 이때가 백사십? 어, 한 반을 넘어가니까 이제 궁딩이가 아파오기 시작하죠. 장거리 라이딩 때는 이렇게 꼭 댄싱을 많이 해주면서 가야 돼요. 어, 저도 평상시 댄싱을 별로 안 하는 편인데, 어, 이때는 진짜 어쩔 수 없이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며느리 고개.
예?
좀만 더 땡기면 내리막이야, 언니.
며느리 고개야, 며느리.
며느리 보게.
며느리.
가자, 가자. 며느리.
가자.
힘내. 꾸진아, 힘내.
uphill에서는 티티차가 무거워서 힘든데 다운힐이나 평지에서는 깡패이기 때문에 어, 티티차는 다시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표정이 밝아지셨네요.
아, 날씨가 좋아서.
<laughs> 어, 표정이, 어, 아까랑 표정이 다른데요? <laughs> 어, 풍경 구경.
상현이 약간 얼 나갔어.
풍경 구경 잘하셨나요?
아, 앞에 앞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앞에가 더 좋아?
형 앞에 더 좋아요. 앞으로 와요.
아, 앞에가 더 좋다고요?
네.
아, 아.
아, 빅픽 좋아요.
그 아까 그 제가 반지에서 처음 시작할 때 준서 오빠 뒤는 항상 이제 힘들어한다는 그런 전설이 진짜 그 맞다니까 오빠. 오빠 뒤 모든 사람들이 오빠 뒤에만 가면 다 털려.
아니, 아니 준석이 자리를 처음 탄 게 아니니까 아, 그 정도는 아니겠지 했는데 와.
아니 약간 이거 그거 같아. 그 그 뭐라 하지?
저주?
어.
빡빡하더라 했었나요? 와, 뭐야?
view가 엄청 좋지?
뭐 이러면 찍히는 거야.
안녕. <laughs> 겸둥이들, 겸둥이들, 봐봐.
히하.
요즘 봐봐. 방 맞아?
예, 그래 아까처럼 지나는데 약간 구멍 나면 메꿔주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도 털리면 어떡해. 너가 메꿔줘.
어허. 나도 흐르면 같이 메꿔. <laughs> 못해 돌아 뒤에서.
어, 저주받은 동호 오빠는 이제 털려가지고 맨 뒤에서 힘을 아끼면서 오고 있습니다. 잘 가다가 이제 로드 이모님, 상현이가 펑이 났어요. 저쯤이 신남쯤이었나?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너무 아쉽더라고요.
기도를 안 해서 그래.
어, 아, 다행이다. 내가 아니라서. <laughs> 아, 안, 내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클리, clincher가 좀 더 낫지.
clincher가 좋은 건가?
그러니까 tubeless는 이렇게 찢어져도 튜브 있으면은 또 어떻게든 되긴
튜브.
tubele,
아,
되니까.
tubeless면 안에 실란트도 있고 펑크, 펑크 패치도 있고 하니까 훨씬 대응하기
튜브들. 아,
대응하는 게 많은데.
괜찮지.
아.
로드 이모님이 가시고 저희는 너무 힘들어서 한 번 더 쉬게 되었습니다.
맞네. 어, 이거 여지 주기로 했는데 다 먹었네. 이만큼 남겼어. <laughs> 여지 주기로 했는데 몰라. 이만큼 한 입만 줘야겠다.
나 지금 다리
어, 저 다리 떨려. 어떡해. 어머, 진짜 떨려. 근데, 어, 손도 떨려. 어떡해. 손도 떨려. 어떡해요.
지금 이제 우리 한 백, 백육십?
지금 백육십칠?
백육십칠 킬로미터 그 정도 탔는데 다리가 떨려요 이제 저도. 어.
야, 너 들어 들어가. 따뜻한 데 들어가 있어.
아니, 추워서 떨리는 게 아니라 어, 힘들어서 떨리는 거예요.
힘들어서?
추워서 떨리는 게 아니라 춥진, 않, 춥진 않아.
나는
코만 타기 때문에. 오!
왜 그래 왜 그래?
뭐 화장실 갔다 와라. 이 찐득 타봤자 백 킬로미터.
못 하니까.
아, 힘들다.
같이 붙었어. 이제 뭐 바람막이고 뭐고 없어.
생존이다. 아, 나는 클래시 안 껴줘, 진짜. 와.
아니, 진짜 준서 오빠 자리 바람 하나도 안 불어.
준서 오빠 뒤에? 그래, 진짜 힘들다니까, 준서 오빠 뒤에.
어, 여태까지 여자들은 이제 남자들 뒤에서 피 빨면서 조금 덜 힘들게 왔기 때문에 어, 이제 바람막이 없이 여자도 로테 돌면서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초반에 힘들어하던 진아 언니가 어, 진짜 오래 잘 끌더라고요. 어, 알고 보니 랜도너 체질인가? 아무튼 엄청 잘 오랫동안 끌었었어요. 저희가 로테 넘기라고 할 때까지 끌더라고요. 이제 여지렁이가 로테를 받고 끌기 시작합니다. 근데 뭔가 뒷모습부터 힘든 게 느껴지죠. 이렇게 열심히 끌다가 저 지나가는 오토바이에 멘탈이 털려서 여지가 로테를 넘기네요. 어, 이제 제 차례가 돼서 저도 이제 로테를 받으면서 선두를 서고 가고 있는데 제가 고프로를 체스트에 달면서 각도를 잘 못 맞췄어요. 그래서 이렇게 답답하게 이상하게 찍혔는데 어, 처음이니까 체스트 마운트 각도 맞추기가 너무 힘드네요. 저도 이때까지는 그래도 조금 힘이 남아 있어서 어, 열심히 끌다가 로테를 넘겼습니다. 어, 로테를 넘기는데 저는 맨날 라이딩 할 때마다 이렇게 로테 넘기고 뒤에 붙는 게 진짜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중반부터 털렸던 티티차 동호 오빠가 어, 조금 흘러가지고 페이스를 낮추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때다 하고 여지렁이도 이제 천천히 가고 있어요.
나왔어, 나왔어. 이거 역풍인 거지? 그러니까.
쥐났어요?
아니, 버리고 갈 수 없어.
근데 어차피 다 졸라 지금 다 졸라 힘들대.
고마워요, 오빠. 멈출 수 있게 해줘서.
다리에 쥐난 동호 오빠한테 제가 가지고 있던 크림픽스를 하나 먹이고 같이 가야 된다고 하면서 이제 멱살을 잡고 가고 있어요. 이렇게 다시 저희보다 에프티피가 월등히 높은 티티준석 오빠가 선두에서 저희를 끌어주고 있고요. 저도 힘이 되고자 졸라 멋있게 이제 성냥을 불태우면서 끌었는데 이 멋있는 순간이 타임랩스로 찍혔습니다. <laughs> 저도 힘이 좀 남은 것 같아서 이때 진짜 열심히 끌었는데 어, 힘 남았다는 건 제 착각이었고 로테 넘기고 뒤로 가면서 진짜 개 힘들었어요. 이제 이거 미시령 터널만 남았다는데 계속 약 오르막에 이제 터널은 보일 생각이 없더라고요. 진짜 맨 뒤에서 어프어프 하면서 손 떨려가지고 정신력으로 가고 있었는데 생명의 은인 여지렁이가 잠깐 쉬었다 가자고 해서 겨우겨우 살았었어요.
아,
아, 맛있다.
아,
진짜 이렇게 많이 쉴 생각 없었는데
맞아.
음,
시즌이 아니라서 그렇다 치자. 나 원래 감자떡을 좋아해.
나.
개맛있네.
그럼.
와, 진짜 많이 먹네. 저희는 초코파이, 감자떡, 식혜 이렇게 흡입하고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먹고 출발하니까 진짜 저희가 터널 바로 앞에서 쉬었더라고요. 어, 근데 힘든 상태에서 다운힐을 하면 사고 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얼마 안 남기고 쉰 게 그렇게 아깝진 않았었어요. 아, 그리고 원래 미시령 터널은 자전거 통제했었는데 지금은 미시령 옛길이 통제되면서 자전거도 갈 수 있더라고요. 다운힐 후에 속초 시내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어, 배가 안 고파서 커피 마시고 가자고 했는데 맥날이 있어서 맥날은 못 참지 하면서 이제 햄버거를 찹찹하고 저희는 집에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서울에서 속초 총 이백십사 킬로미터 여섯 시간 이십사 분이 걸렸고요. 당분간은 다시 장거리는 안 할 것 같네요. 저의 첫 영상은 이렇게 끝이에요. 안녕.